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빛노후입니다. 혹시 거울을 보다가 나도 모르게 잇몸이 조금씩 내려앉는 것을 발견하고는 가슴 철렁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차가운 물 한 모금에도 이가 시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잇몸에서 피가 살짝 비치거나 심지어 치아 뿌리가 보기 흉하게 드러나는 충격적인 경험을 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에 단 1분만이라도 집중해 주세요. 물빛노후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빛나는 노후를 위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치과에서도 선뜻 말해주지 않는, 아니 사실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잇몸 되살리기의 놀라운 진실을 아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단순히 일시적인 통증 완화를 넘어 여러분의 잇몸을 근본부터 튼튼하게 다시 태어나게 할 수 있는 최신 과학적인 접근법과 실천 가능한 비법들을 말이죠. 그러니 단 한 문장도 놓치지 마시고 물빛 노후와 함께 건강한 잇몸을 되찾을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비법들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80세 아니 90세가 되어서도 마치 젊은 시절처럼 건강한 잇몸으로 김치도 맛있게 씹고 갈비도 거침없이 뜯으면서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활기차고 풍요로운 노년 생활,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지금 바로 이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우리 어르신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누군가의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바꿀 수 있는 큰 힘이 된답니다. 자, 그럼 잇몸 건강의 새로운 역사를 물빛 노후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잇몸 퇴축, 이 무시무시한 단어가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잇몸이 점점 내려앉아 치아 뿌리가 노출되는 현상을 의학적으로 잇몸 퇴축이라고 부른답니다. 이는 마치 건물의 가장 중요한 기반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것과 같아서 결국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치아를 잃게 만드는 가장 흔하고도 치명적인 원인 중 하나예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잇몸 퇴축은 방치할수록 증상이 악화되어 치아 시림은 물론이고 극심한 통증과 염증을 유발하며 심각한 구취의 원인이 되고 결국에는 치아 상실로 이어져 틀니나 임플란트 같은 고가의 치료를 받게 만들 수도 있답니다. 게다가 잇몸 건강은 단순히 구강 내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잇몸 염증이 심혈관 질환, 당뇨, 심지어는 치매와 같은 전신 질환과도 깊은 연관이 있다고 밝혀지고 있어요. 우리의 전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잇몸 관리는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하지만 너무 절망하지는 마세요. 오늘 물빛노후가 알려드릴 비법들만 꾸준히 잘 따라하시면 단 3주 안에 여러분의 잇몸에 눈에 띄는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될 거랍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듯 잃었던 생명력을 되찾는 잇몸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놀라운 변화는 단순히 잇몸이 덜 시리거나 피가 덜 나는 것을 넘어 더욱 단단하고 건강해진 잇몸을 통해 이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음식들을 다시 맛있게 즐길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제가 이 비법들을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잇몸 퇴축이 왜 우리에게 찾아오는지 그 원인부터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올바른 방법으로 예방하고 이미 진행된 퇴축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으니까요. 가장 첫 번째이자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지독한 잇몸 질환입니다. 치은염이나 치주염 같은 잇몸 질환은 우리 입속에 숨어 있는 수많은 세균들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 번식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랍니다. 이 염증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결국 잇몸뼈를 야금야금 녹여서 잇몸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주범이 되는 것이죠. 잇몸 질환은 초기에 자각 증상이 거의 없다가 어느 순간 급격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소리 없는 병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더욱 중요하답니다. 두 번째 원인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잘못된 칫솔질 습관입니다. 나는 이를 열심히 닦는데 왜 잇몸이 안 좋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혹시 너무 세게 닦거나 옆으로 쓱싹쓱싹 문지르듯이 닦는 습관이 있지는 않은가요? 이러한 과도하고 부적절한 칫솔질은 잇몸에 불필요한 자극을 주고 상처를 내어 오히려 잇몸을 손상시키고 퇴축을 빠르게 가속화시킬 수 있답니다. 잇몸 조직은 생각보다 여리고 민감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바로 치석입니다. 치석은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주범 중 하나인데 이 치석이 제때 제거되지 않고 계속 쌓이면 잇몸 조직을 압박하고 염증을 더욱 심화시켜 잇몸 퇴축을 악화시킨답니다. 치석은 딱딱하게 굳어버린 세균 덩어리이기 때문에 칫솔질로는 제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스케일링이 필수적인 것이죠. 네 번째 원인으로는 강한 교합력이나 이갈이가 있습니다. 평소 이를 꽉 깨무는 습관이 있거나 밤에 잠 잘 때 이를 가는 습관이 있다면 잇몸에 지속적으로 엄청난 스트레스와 무리를 주게 된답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과도한 힘은 잇몸 조직과 뼈에 손상을 주어 잇몸 퇴축을 유발할 수 있어요. 심한 경우 치아 자체가 흔들리거나 파절될 수도 있으니 이러한 습관이 있다면 치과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나 보호장치 사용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원인은 부정교합입니다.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거나 윗니와 아랫니가 제대로 맞물리지 않는 부정교합은 특정 치아나 잇몸 부위에 과도한 압력을 집중시켜 잇몸 퇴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삐뚤빼뚤한 치아는 음식물이 잘 끼고 칫솔질도 어려워 위생관리에도 불리하므로 경우에 따라서는 교정치료를 통해 잇몸 건강을 개선할 수도 있답니다. 여섯 번째 원인은 바로 유전적 요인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서 잇몸 질환으로 고생하신 분이 계시다면 나도 잇몸 질환에 더 취약할 수 있으므로 더욱 세심한 주의와 관리가 필요하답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잇몸이 나빠지는 것은 아니며 꾸준한 관리와 예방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흡연과 스트레스도 잇몸 건강에는 절대로 좋지 않은 치명적인 도구로 작용합니다. 흡연은 잇몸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심각하게 방해하고 잇몸 조직의 면역력을 현저히 떨어뜨려 잇몸 염증을 악화시키며 잇몸 치료의 효과를 반감시킨답니다. 건강한 잇몸을 원한다면 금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켜 잇몸 질환에 더욱 취약하게 만들어요. 명상, 요가, 규칙적인 운동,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잇몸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이처럼 잇몸 퇴축은 한두 가지 원인 때문이 아니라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므로 다각적인 관점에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자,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단 3주 안에 여러분의 잇몸을 건강하게 되살리고 더 이상 내려앉지 않도록 막아주는 기적의 비법을 물빛 노후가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개선이라는 표현은 잇몸 퇴축을 완전히 원상 복구시키는 완치를 의미하기보다는 이미 진행된 증상을 완화하고 더 이상의 진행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며 장기적으로는 잇몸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한답니다. 하지만 이 비법들을 꾸준히 그리고 정확하게 실천하신다면 마치 잃어버렸던 생명력을 되찾듯 잇몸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건강한 잇몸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 기적의 비결은 바로 올바른 칫솔질입니다. 에이, 칫솔질은 다 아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평생 칫솔질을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계시답니다. 먼저 칫솔 선택부터 신중해야 합니다. 부드럽고 가는 칫솔모를 가진 칫솔을 선택하세요. 뻣뻣하고 굵은 칫솔모는 잇몸에 불필요한 자극을 주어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칫솔질을 할 때는 잇몸에 불필요한 자극을 주지 않도록 마치 깃털처럼 가볍게 잡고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칫솔을 잇몸과 치아가 만나는 경계선에 45도 각도로 기울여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쓸어 올리거나 내려주는 회전법으로 닦아주세요. 한 부위당 최소 5초 이상 꼼꼼하게 마치 잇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닦는 것이 핵심이랍니다. 치아 전체를 닦는 총 시간은 최소 2분 이상이 되어야 해요. 힘을 주어 세게 문지른다고 잘 닦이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그리고 아주 꼼꼼하게 닦는 것이 잇몸 건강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올바른 칫솔질 습관만으로도 잇몸 염증을 50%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잠자기 전에 하는 칫솔질은 하루 종일 쌓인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여 밤새 잇몸이 회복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을 제공하므로 절대로 거르지 않고 꼼꼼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기적의 비결은 치실과 치간, 칫솔의 생활화입니다. 양치질만으로는 치아 사이사이의 좁은 공간이나 잇몸 선 아래에 숨어 있는 음식물 찌꺼기나 치태, 플라그를 완벽하게 제거하기 어렵답니다.
이 숨어있는 찌꺼기들이 바로 잇몸 염증의 주범이 되는 것이죠. 치실은 하루에 단 한 번 잠자리에 들기 전에 꼭 사용해서 치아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세요. 치실을 사용할 때는 치아 옆면에 밀착시켜 C자 형태로 감싸듯이 움직여 플라그를 긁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강하게 밀어 넣으면 잇몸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 부드럽게 사용해야 합니다. 치간 칫솔은 치아 사이 공간이 넓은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도구예요. 자신의 치아 사이 공간에 맞는 크기의 치간 칫솔을 선택하여 사용하세요. 너무 작은 것을 사용하면 청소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큰 것을 사용하면 잇몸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치실과 치간 칫솔을 꾸준히 사용하여 치아 사이를 깨끗하게 관리하면 잇몸 염증을 현저히 줄이고 잇몸 퇴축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답니다. 23년 대한치과학회 발표에 따르면 양치질만 하는 것보다 치실 또는 치간 칫솔을 병행했을 때 치주질환 예방 효과가 무려 76%나 높아진다고 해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잇몸 건강에 가져다 줄 변화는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세 번째 기적의 비결은 구강청결제의 현명한 활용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다양한 구강청결제 중에서 항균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여 사용하는 것이 잇몸 염증을 억제하고 구강 내 세균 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구강청결제가 좋은 것은 아니랍니다. 알코올 성분이 함유된 구강청결제는 오히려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고 잇몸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무알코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알코올은 구강 내 유익균까지 죽이고 구강 건조증을 유발하여 오히려 세균 번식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보다는 하루 한두 번 식사 후나 잠자리에 들기 전에 사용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특히 잇몸 질환이 심하거나 구강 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치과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구강 청결제를 추천받는 것이 좋답니다. 일반적인 구강 청결제 대신 치과에서 처방받는 가글액을 사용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기적의 비결은 금연 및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 두 가지는 잇몸 건강에 있어서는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가장 치명적인 적이랍니다. 담배에 포함된 니코틴과 타르 같은 유해 물질은 잇몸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심각하게 방해하고 잇몸 조직의 면역력을 현저히 떨어뜨려 잇몸 염증을 악화시키며 잇몸 치료의 효과를 반감시킨답니다. 흡연은 잇몸 질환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소 중 하나로 꼽히며 금연은 잇몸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잇몸을 원한다면 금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켜 잇몸 질환에 더욱 취약하게 만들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염증 반응을 촉진시키고 잇몸 조직의 회복을 방해합니다. 명상, 요가, 규칙적인 운동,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잇몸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충분한 수면 또한 스트레스 관리와 면역력 강화에 매우 중요하니 꿀잠 주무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기적의 비결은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여러분의 잇몸은 여러분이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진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비타민 C는 잇몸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며 비타민 D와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 데 기여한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은 잇몸 염증을 줄이고 잇몸 조직의 회복을 돕습니다. 예를 들어 베리류, 녹차, 견과류 등이 있겠죠. 가공식품이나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피하고 신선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잇몸 건강의 기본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특히 설탕은 구강 내 세균의 먹이가 되어 산을 생성하고 치아를 부식시키며 잇몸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기적의 비결은 잇몸 마사지입니다. 의외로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랍니다. 깨끗하게 씻은 손가락 끝이나 부드러운 칫솔모를 사용하여 잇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잇몸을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잇몸 조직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잇몸 세포의 활성화를 도와 잇몸 조직을 더욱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5분 정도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양치 후에 꾸준히 해주시면 좋아요. 처음에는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잇몸이 단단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랍니다. 마사지는 잇몸의 탄력을 증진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곱 번째 기적의 비결은 물 자주 마시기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필수 요소이며 잇몸 건강에도 예외는 아니랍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입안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구강 건조증을 예방하고 침 분비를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침은 구강 내 세균을 씻어내고 치아를 보호하며 산성을 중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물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청소부 역할을 하며 입안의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를 씻어내는 데도 한몫을 톡톡히 한답니다. 특히 식사 후에는 물로 입안을 헹궈주는 것만으로도 충치와 잇몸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기적의 비결은 정기적인 치과 검진입니다. 아무리 집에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열심히 실천한다고 해도 전문적인 치과 검진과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답니다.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씩은 꼭 치과에 방문해서 잇몸 상태를 정밀하게 점검하고 잇몸 염증의 주범인 치석을 제거하는 스케일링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에요. 잇몸 퇴축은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이미 내려앉은 잇몸을 완벽하게 되돌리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렵기 때문에 애초에 잇몸이 내려앉지 않도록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최선이랍니다. 평소 올바른 칫솔질 습관을 유지하고 치간 칫솔이나 치실을 매일 꾸준히 사용하여 치아 사이의 플라그와 음식물 찌꺼기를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예방법이에요. 그리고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여 잇몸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전문적인 스케일링을 통해 잇몸 염증의 원인인 치석을 제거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잇몸이 붓고 시리고 양치할 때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이는 이미 잇몸 질환이 시작되었다는 우리 몸의 경고 신호이니 절대로 방치하지 말고 초기에 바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초기 잇몸 질환은 간단한 치료로 충분히 회복될 수 있지만 진행된 잇몸 질환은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비용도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치과 의사의 진단을 통해 현재 잇몸 상태에 맞는 가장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죠. 잇몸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늘 제가 물빛 노후에서 알려드린 기적의 비결들을 꾸준히 실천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치과 치료를 병행한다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답니다. 최근 치과 분야에서는 잇몸과 뼈의 동시 재생을 목표로 하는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희망적인 소식도 있어요. 예를 들어 연세대 치과대학 최성환, 차재국 교수 연구팀은 잇몸과 뼈의 재생 속도를 동시에 향상시키는 치과용 차폐막, 즉 membrane을 개발하기도 했답니다. 이 membrane은 치아 최외각층인 에나멜의 미생물 방어 특성을 활용, 에나멜의 고밀도 수산화 인회석을 포함하고 있어요. 심하게 감염된 구강 조직에 골유도 재생술을 적용한 결과 잇몸과 뼈를 동시에 재생시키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건강한 미생물만 선택적으로 성장시키는 효과까지 확인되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는 인체 조직 재생에 건강한 미생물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 연구 결과는 재료 분야 국제 최고 권위 학술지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될 정도로 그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았답니다. PDRN이라는 성분을 활용한 잇몸 재생 치료도 주목할 만합니다. PDRN은 연어의 정액이나 정소에서 추출한 DNA 조각인데 인체 DNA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흡수율이 높다고 해요. PDRN은 치과 영역에서 치주염 및 임플란트 주위염 치료에 사용되고 있으며 잇몸 염증 개선 및 회복 속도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약물로 피부 미용이나 근골격계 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용되고 있다고 하니 잇몸 재생에도 충분히 희망을 가질 수 있겠죠? 특히 PDRN 면역 재생 치의학 연구회에서는 PDRN을 활용한 치과 치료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처럼 잇몸 재생 분야는 membrane 개발, PDRN 활용 등 다양한 측면에서 꾸준히 발전하고 있답니다.
특히 잇몸과 뼈를 동시에 재생하는 기술은 임플란트 치료의 성공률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잇몸은 치아를 튼튼하게 지지하고 구강 내 박테리아로부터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잇몸 손실은 치주질환, 잘못된 칫솔질, 유전적 요인, 흡연 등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앞서 언급했듯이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그러니 우리 어르신들 잇몸 건강관리, 올바른 칫솔질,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더불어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치아와 잇몸 건강은 물론 전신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거예요. 오늘부터라도 제가 물빛 노후에서 알려드린 비결들을 꼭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잇몸으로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즐기시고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잇몸 건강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물빛노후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